네, 안녕하십니까. TV 이티스타 TV 학교로 길상입니다. 우리 첫 번째 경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죄송합니다. 이티님 저 1승만 더하면 2승 4패 승률 50%인데 참여 못하나 이러신데, 2승 4패면 승률 50%입니까? 뭐 어쨌든 네, 승률 높으시면 못 참가하는 거죠. 잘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Not enough minerals.
자,
Not enough minerals.
중수는 APM 150이요.
Not enough minerals.
예. 초보대전 33%는 안 되냐고요? <laughs> 아, 근데 초보 기준이 정말 애매해요. 초보대전 참가해서 승률 30% 이하 분들이 게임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봐도 와 진짜 답답하다, 와 진짜 초보구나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거고, 아, 저 사람 잘하는데?
Not enough minerals.
아 초보 아닌데?
Not enough minerals.
라고 하는 분들이 30%라서 참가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진짜 양심에 맡겨야 돼. 스타크래프트는 그 뭐 리그 오브 레전드처럼 뭐 브론즈 뭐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양심에 맡겨서 해야 되는데, 어제 또 양심 없는 분들이 또 참가해가지고 망쳐놔가지고, 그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여러분들이 양심껏 참가하시면 될 것 같아. 양심껏.
Not enough minerals.
오늘은 그럼 그거 할까? 한 3연승 연승전? 아, 너무 시간이 없나? 아, 내일 낮에는 엽기상자 해야 되는데, 그죠? 자, 일단 8배럭 필드 들어가겠습니다. 시청자 초보 대전 제일 재밌는 것 같아. 근데 중수분들이 그때 게임을 했는데 초보랑 별 다를 게 없어가지고. 오늘은 그럼 중수대전 합니까? 초보대전이요? 그냥 제가 만드는 방에 들어오시면 돼요. 예. 초고수 대전이요? 와, 우리 방송에 초고수 혹시 있으십니까? 혹시 내가 ladder 몇이면 잘하는 거, ladder D? 뭐 C 이 정도면 잘하는 거죠. 네, 그 정도 있다. 없죠. 우리 방송에 그 잘하는 분들 그렇게 많이 없을 텐데, 그죠?
Not enough minerals.
초고수 대전은 아마 힘들 거예요. 예. 그때 시청자 연승전 때 갑자기 그 김범성 선수가 오셔가지고, 네, 게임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런 초고수 분들이 오지 않는 이상 불가능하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고요. 다른 위치 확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6시에는 네, 지지클랜 랭킹전 진행되니까요. 랭킹 참가하시는 분들은 준비 좀 해주시고, 예.
저도 내일 자막 준비해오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티형 저랑 1대1 이티를 이겨라 할까요 그러면? 근데 여러분들 사기를 많이 쳐가지고 내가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 자, 포스네임님 그냥 강퇴했어야 된다고? 근데 포스네임님이 잘해서 그냥 치킨 따간 거예요. 아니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5연승 하면 치킨 준다고 했는데 5연승 했는데 어떻게, 그치? 자, 정찰했고요. 그걸 뭐 5연승 해놓고 아 이젠 안 줄 거야 쭈발 이럴 수도 없는 거고. 참가하라고 한 거예요. 예. 세우나 플레님 별풍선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22,000번, 2000번인가? 2만 번째 팬클럽까지 감사해요. <laughs> 왜 벙어리 줘요? <laughs> 뭐지? 이 문화는? 네. 2만 번이라 이제 그 벙어리 2번, 네, 하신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벙어리 줘놓고 퀵뷰 31치를 고마워요. <laughs> 약간 병 주고 약 주고 느낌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퀵뷰 31치 받았으니까 뭐 할 말은 없네요. 예, 그죠? 별풍선 한 개 쏘고 퀵뷰 31치 받고 개이득인데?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아, 잡으면 진짜 대박인데. 와씨. 자, 8배럭 빌드 들어갑니다. 일단은 이 빌드의 핵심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Not enough minerals.
어? 상대방 다 죽었어요? 이 빌드의 핵심은 뭐라고 했습니까? 이 bionic이 상대방을 흔들기만 하면 이거는 게임 세트이에요. 진짜 상대방 할 거 없습니다. 이거 제가 공격을 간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상대방 앞마당 멀티 일단 못할 거야. 스킬 한번 뿌려볼까요? 거봐, 못하지? 자, 앞마당 멀티 못하고 이제 오는 것만 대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안 갑니다. 제가 왜 가요? 예, 앞마당 하는데. 내가 앞마당 더 빠른데 굳이 왜 들어가? 그죠? 이런 빌드예요. 심리전을 요하는 그런 빌드지. 굉장히 영리한 빌드고 굉장히 사기치는 빌드예요. 예. 짜증나게 해주는 빌드죠. 어쨌든 이렇게 됐기 때문에 상대방 일단 멘탈 살짝 건드려줬죠. 아, 뭐야? 아, 쭈빨 공격이네. 아, 미친 bionic 오리 이것만 막으면 이기겠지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건 앞마당 멀티가 테란이 더 빠르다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해요.
Upgrade complete.
그리고 starport 갑니다.
Not enough minerals.
Starport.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네요.
Not enough minerals.
오네요. 오네요. 오네요.
Not enough minerals.
지네요. 자, 어쨌든 일단은 상대방 왔는데 일단 벙커 못 뚫어요.
Not enough minerals.
왜? 벙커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돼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뚫기 힘들거든. 근데 그렇다면은 그 다음에 이제 탱크가 나올 거고 막힌다는 얘기. 와!
Complete.
안 갔어? 이야, 씨. 심리전 보소 이거. 아, 이거는 좀 살짝 말렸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나쁘지 않아. 2타가 있어. dropship이라는 2타가 있기 때문에 이거 나쁘지 않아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marine으로 이득을 못 본 게 아니라 dragoon 두 개를 잡아냈었기 때문에 굳이 나쁜 건 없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굳이 나쁜 건 없고요. 괜찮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원하는 그림이에요. 그리고 아둔을 빨리 올렸네요. 다크까지 생각을 해줘야겠죠. 일단 pylon도 잘 지어놨고, 굉장히 잘하네요. 일단 안전하게 잘하시는 것 같아. 심리전 때문에 뭔가 먹힌 것 같진 않고요. 예.
Add-on complete.
굉장히 잘 막으셨고, dropship을 뽑아내면서 탱크 뽑고, 기회만 되면 전 triple 들어갈 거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근데 중요한 거는 이 dropship이 성공을 하면 빨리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dropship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search complete.
슈퍼채팅은 네, 저한테 네, 후원을 해주시는 건데 별풍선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 간단하게 설명하면 일단 투탱 갈까? 아, 투팩이 나쁘지 않거든. 일단 투팩 가고 천천히 생각, 천천히. 자,
Add-on complete.
하나가 더 많네. 그러면 이게 빼고
Not enough minerals.
갑니다. 이렇게 동선을 짜서 가면 상대방 본진까지 다이렉트지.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6시. 아, 뭐 있었냐? 아, 다 봤네. 이거 망했는데? 6시 멀티 하고 있잖아.
Not enough energy.
안하네? 그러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laughs> 잘하네 상대방 확실히. 필수 good이야 상대방. 와, 뭐죠 이거는 또? 야씨, 막 전에 기가 막히게 들어왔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굉장히 잘하네. 와, barrack 날라갔네. <laughs> 잘하네, 잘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는 정말 잘하네요. 수분의 실력이 좋은 거라 딱히 내가 할 게 없네. 어허, 빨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은 힘들어요. 일단은 분명 상대방 이득을 많이 챙겼고, 트리플을 이제 가져가는 건가?
Not enough minerals.
아, 여기 있네. <clears throat> 트리플도 안전하게 가져왔고, 운영상에 딱히 문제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정말 잘하십니다. 네, 잘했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되고, 숙제네, 숙제.
Upgrade complete.
진짜 엄청난 숙제가 내려졌어요 지금. 이걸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일단 12시 몰래 멀티 좋긴 한데,
Buckle up.
Yes, sir.
Go ahead, HQ.
Not enough minerals.
Strap yourselves in, boys.
뭐 안 내려놔.
I copy that.
Orders, sir. Yes, sir. Destination. Proceed.
Go ahead, HQ. Destinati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 이런 시간 끌기? 뭐 이런 조잡한 시간 끌기로 조금은 시간을 좀 끌어줘야 되지 않을까.
Upgrade complete.
Yeah? SCV good to go, sir. Something on your mind? Reporting for duty.
그리고 아비터. 자, 12시 멀티가 돌아간다는 건 진짜 긍정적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희망이 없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상대방과 자원줄 맞춰줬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저 멀티를 이용한 뭔가 저의 플레이가 좀 나와줘야 될 것 같고요.
Your forces are under
수비가 너무 좋아.
insufficient Vespene gas.
하나도 수가 안 통해가지고.
Upgrade complete.
Something on your mind? I dig. Ready to roll out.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Target. I read you. Yes, sir. Proceed. Bring it on.
Factory 좀 더 늘리고, 하하, vessel 나왔고 아비터가 아직은 찍히고 있을 거예요. 아직 안 눌렀네요. 조금만 더 물량을 모아봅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들켰네. 아, 이거 들킨 거 좀 아쉽다. 조금 더 돌렸으면은 역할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좀 살짝 아쉽네요. 아, 빨리 들켰네.
Not enough minerals.
굉장히 빨리 들켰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굉장히 꼼꼼하고요.
Research complete.
굉장히 잘하네요. 예.
Not enough minerals. Base is under attack.
What do you want? I read you, sir. Something on your mind? Yeah, I'm going. I read you, sir. I dig. Reporting for duty. Something on your mind? I dig. Orders, Captain? Ready to roll out. What do you want? Yeah? I dig. Oh, is that it? Oh, is that it? Ready to roll All right, bring it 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eah, I'm going. Orders, sir. Yes, sir.
I dig. Oh, destination orders, sir.
Comlink online.
We have you on visual.
Comlink online.
Orders, sir. Destination.
뭐 왔었는데?
Goliath online.
아닌가?
Comlink online.
내가 잘못 봤나 맵을? 중앙저 보인 것 같은데.
Systems functional.
근데 지금 나가는 게 막 엄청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나가는 건데요. 일단 아비터가 이제 하나 나왔거나 없거나 둘 중 하나거든요. 근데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바꿔야겠네.
Upgrade complete.
바꿔야겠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밀어야 되는데 그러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앞마당만 빨리 밀고 <clears throat> 마인 쳐 박아 놓은 다음에 바로 위로 올라갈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lears throat> 이거는 일단 내 본진을 민다는 거는 사실 안 되잖아. 어쨌든 안 될 거야 이거는. 병력 있으니까. 추가 병력도 나오고 있으니까 아마 힘들걸?
Upgrade complete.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그래서 이 병력들이 탱크 두 개만 남기고 올라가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 problem.
아 이거 시야 보여야 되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mlink online. Systems functional.
Headquarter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bsolutely. Is that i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깨면 모르지 않을까? 저 위로 올라가고 상대 멀티를 다 박살내는 거지. 일단 저 셋이 멀티를 깼거든요. 이 멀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면 서로 돈 없잖아. 그럼 이제 나오는 거 싸움인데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엄청 막 흐리진 않거든 상황이. 12시 멀티가 안 깨졌네. 여기 깨졌고 여기 다시 짓고 있고 여기를 다시 가져가면서 빨리 깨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멀티를 내가 가져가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막 족구진 상황은 아니야. 그러니까 막 좀 쓰레 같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가둬놓고, 나비터가 본진이 콜 오는 것만 기대하면 되는데, 기대하는 게 아니라 그 대비를 하면 되는데, 자, 그것만 어떻게 하면은 비벼질 것 같거든요. 여기는 마인이 워낙 잘 심어져 있어서 사람 수비병이 없잖아. 돌아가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비벼보자. 자, 비벼보자. 이쪽 멀티를 빨리 밀어야 돼. 뭐 다크로 수비하는 것도 아니니까 대충 병력 뽑아놓고 여기 많이 심고, 사실 수병이 끊겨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Systems functional.
이거는 할만할 것 같아.
Base is under attack.
아, 예상은 아까 말은 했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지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Base is under attack.
12시 깼고 이쪽 밀고, 사례봐도 돈이 없긴 해. 그래서 본진이 아예 막 싹 날아가는 것만 아니면 될 것 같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밀고.
Base is under attack. Base is under attack.
아, 이긴 것 같아. 이긴 것 같아. 이긴 것 같죠? 와, 진짜 치열했는데 살짝 애매하게 상대방의 상황이 병력이 남아버려가지고.
Base is under attack.
자, 이 병력들로 9시 멀티만 깨면은 상대방 돈 없잖아요. 그죠? 일단 저는 앞마당 멀티 자원 떨어졌지만 여기 돌리고 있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 병력들이 이제 수비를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이건 이 정도는 잘 막았어요. 그죠? 여기 리콜 오는 건 막으면 돼.
Forces are under attack.
우리 본진 쪽 가고 그냥 공격 갈까? 상대방 리콜에서 병력 공백 있잖아. 그지? 그냥 상대방 저거 막으러 가면은 저거 때려버리고 공격 갑시다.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는 끝내야 될 것 같아 지금. 상대방 이거를 아마 수비하러 갈 거야 지금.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수비하러 가는데 넥서스 일단 날아갔기 때문에 상대방 이득 없고, 이거는 앞마당 쪽 가서 상대방 마법 유닛들 EMP 졸라 쏴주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갑니다. EMP, EMP, High Templar EMP만 들어가면은 이거는 의미 없죠. 네. Storm 하나 있네. 자, 밑에 거 EMP, EMP. 오, 좋아요. 아, 다 무력화 됐어. 자, 이거는 갈만하다, 갈만하다, 얘들아. 갈만하다, 갈만하다. 여기서 이것만 밀어 제끼면은 이길 것 같거든요, 지금. 자, 상대방도 돈이 없고 멀티 막 도망다니면서 하는 그런 상황인데, 자, 중요한 건 제 멀티가 돌아간다는 얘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이 얘기가 상대방이 어느 정도 알아쳐먹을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게이트 깨지고 막 난리 났어요, 상대방. 이걸 뚫어내야 되는데 여기 뭐 있죠? 없네요. 여기도 없고요. 없어요. 상대방 위쪽에 멀티 하나 있네요. 자, 저거는 이걸로. 이거 중요해요. 일단 아비터의 생존 여부가 중요한데 제가 눈으로 보이는 아비터는 없네요. 그렇다면 이 유닛들을 뚫어낼 수 있는 상대 병력이 없고, 자, 그렇다면 제 추가 병력들을 상대방 막아낼 수 있는 유닛들이 없다는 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나는 이 멀티 잘 돌아가니까 대충 이 멀티 지키면서 또 마인 심어놓고 탱크 병력들 올라가서 멀티만 끼면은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빡세 빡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비터 없었는데 어디서 생존? 잠깐 니마. 어디 다 죽었네요? 뭐 이게 다야? 이게 다고.
Base is under attack.
아, 끝났네요. GG. 후! 처음에 약간 8배럭 빌드 애매하게 시작해가지고 dropship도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힘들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야, 상대방 멀티 순간적으로 다 깨버리면서 본진 바꾸기, 예, 들어갔던 그 판단이 정말 기가 막혔네요. 오늘 한 번도 안 지는 것 같은데. 아, 졌네? 아, 아까 빠른 GG 쳤구나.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판단이 나쁘지 않았네요. 예, 판단 나쁘지 않았고, 가볍게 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두루루.